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 오늘의 말씀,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갈라디아서 3장 28절 말씀. 아멘. 여기는 갈라디아 교회예요. 얌얌 쩝쩝. 유대 사람들이 모여 식사를 하고 있네요. 그때 다른 나라 사람인 헬라 사람이 들어왔어요. 그러자 저기 헬라 사람이 왔네. 우리 다른 데로 갑시다. 유대 사람들은 헬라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시끌시끌시끌 웅성웅성. 돈이 많은 사람들끼리 모여 이야기하고 있네요. 그때 일꾼이 들어왔어요. 그러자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는 우리 자리니 당신은 저쪽에 가서 앉아요. 돈이 많은 사람들은 일꾼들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서로 사랑하여라. 아멘, 아멘, 아멘. 남자들끼리 말씀을 배우고 있었어요. 그때 한 여인이 말씀을 배우고 싶어서 들어왔어요. 그러자 여자는 여기에 들어오지 마시오. 남자들은 여자들이 교회에 오는 것을 좋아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헬라인과 유대인, 부자와 일꾼, 남자와 여자로 편을 나누고 서로를 미워했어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편을 나누고 서로를 미워하고 있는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에게 바울 선생님은 편지를 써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모두 예수님 안에서 하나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이 말씀을 듣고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하, 그렇구나 하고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서로 사랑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헬라인, 유다인, 돈이 많은 사람, 돈이 없는 일꾼, 남자, 여자 이렇게 다 다르지만 모두 예수님 안에서 하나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셔요.
여기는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교회예요. 교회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몽골에서 온 오트가 인사해요. Сайн байна уу. 안녕하세요. Танд хайртай миний Есүс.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오트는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께서는 오트도 사랑하세요. 케냐에서 온 사투 아저씨가 인사해요. Jambo, 안녕하세요. Ninakupenda Yesu. 예수님 사랑해요. 사투 아저씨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좋아한대요. 그래서 온몸으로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께서는 사투 아저씨도 사랑하세요. 독일에서 온 마쿠스 할아버지가 인사해요. Guten Tag. 안녕하세요. Herr Jesus, ich liebe dich. 예수님 사랑합니다. 마쿠스 할아버지는 기타를 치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께서는 마쿠스 할아버지도 사랑하세요. 믿음이가 인사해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사랑해요. 믿음이는 소고를 치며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께서는 믿음이도 사랑하세요. 나이가 달라도, 가진 것이 달라도, 여자여도 남자여도 우리는 모두 예수님 안에서 하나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유아 유치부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하나님께서는 나만 사랑하시나요? 우리 대한민국 사람만 사랑하시나요? 아니, 아니, 아니죠. 먼 데 사는 사람, 가까운 데 사는 사람, 또 돈이 많은 사람, 돈이 없는 사람, 그리고 공부를 많이 한 사람, 공부를 많이 못한 사람, 혹은 우리 같이 어린 친구들도, 나이 많으신 할아버지 할머니도, 엄마 아빠도, 또 높은 곳에서 일하는 사람도, 땅속 깊은 곳에서 일하는 사람도, 그리고 땅에서 일하는 사람도, 바다에서 일하는 사람도, 산에서 일하는 사람도 모두 모두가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사람들이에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세요. 사랑하세요. 아멘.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임을 믿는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랍니다. 축복해요.
함께 기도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의 하나님, 나라가 달라도, 하는 일이 달라도, 나이가 달라도, 가진 것이 달라도, 남자여도 여자여도 우리는 모두 예수님 안에서 하나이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사랑하신다는 말씀을 오늘 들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 사람들이 바울 선생님이 써준 편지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것처럼 저희들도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마다 깨닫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 안에서 다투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 없게 해주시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임을 정말로 기뻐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모두 모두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